이렇게 분자. 분자란 뭐냐? 우리가 원자에 대해서 배웠는데 분자가 있고 화합물이 있는데 분자란 뭐냐 봤더니 비금속끼리 공유결합을 하더라 라고 돼 있어요. 공유결합. 그리고 독립적이면서 고유한 성질을 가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독립된 입자로 행동하는 원자의 단위체 그랬어요. 이거는 무슨 분자? CO2 분자, H2O 분자, 그죠? 그런데 NaCl 분자, 맞아요, 안 맞아요? CO2 분자, 물 분자, NaCl 분자, 맞아요, 안 맞아요? 요거 분자다, 아니다? 분자다. 요거는 화합물이다 라고 해요. 화합물. 왜? Na 플러스 이온과 Cl 마이너스 이온이 만나서 화합물이죠. 근데 얘는 뭐예요? 비금속끼리 공유결합을 한다라고 했어요. 공유결합. 그러면 공유결합을 하는 물질이 공유결합이 뭔지를 이제 알아야죠. 뒤에 가서 할 건데 공유결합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탄소가 있으면 탄소는 최외곽전자가 몇 개예요? 자, 최외곽전자가 뭐야? 맨 마지막 전자 껍질에 빠져나갈 수 있는 전자. 최외곽전자 탄소 몇 개? 탄소는? 자, 보세요. 수헬, 리베, 붕, 탄. 몇 번? 수헬, 리베, 붕, 탄. 네 번째 있잖아, 네 번째. 탄소는 최외각 전자가 4개가 있어요. 4개가. 탄소는 그래서 다리가 4개가 걸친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최외각 전자를 몇 개로 만들어서 안정되고 싶다. 8개로 돼서 안정되고 싶다. 근데 얘는 4개밖에 없어. 그러면 몇 개를 받고 싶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가 수소가 그래 그럼 내 거 하나씩 줄게. 수소가 이렇게 붙었어요. 이렇게 붙었어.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공유 전자쌍이 되는 거예요. 전자를 공유한 거지. 산소 전자와 탄소 전자와 수소 전자를 공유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무슨 결합이라고 한다? 전자를 공유하는 공유 결합이라고 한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런 공유 결합을 하는 거를 분자라고 부르지, 이런 이온 결합을 하는 거는 서로 이온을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주고받는 거는 이온 결합, 요거는 공유 결합. 그죠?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어떻게 써요? 화학식으로는 CH. 탄소 한 개에 수소 몇 개 있어요? 탄소 한 개에 수소 몇 개 있다?
몇 개? 4개 있다. 요거를 뭐라고 하냐? 메탄이라고 부른다. 우리가 알고 있는 메탄. 그죠? 그래서 공유결합 이렇게 화학식으로 나타낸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자가 원자로 나누어지면 물질의 성질을 잃는다. CO2가 원자로 쪼개져 버리면 더 이상 CO2가 아니죠. 요것도 물이 쪼개져 버리면 수소와 산소로 쪼개지면 더 이상 물이 아니죠. 요거를 쪼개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죠? 물을 끓여서 물 분자를 쪼개고 있다. 안 끓여서 쪼개져요? 안 되잖아. 그죠? 얘가, 근데 이게 쪼개지는 에너지가 있어요. 언제? 아주 아주 높은 열에, 고열에. 높은 열에는 물 분자가 쪼개진다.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은 나트륨 같은 경우 금속화재예요. 나트륨 금속인데 나트륨이 불 붙으면 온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간대요. 거의 1700도 이상 올라간대요. 여기다가 내가 물을 뿌렸어. 물을 뿌렸어. 그럼 뭐가 나올까요? 이 물이 분리가 되는 거야. 이렇게 분리가 돼버리는 거야. 그죠? 물이 이렇게 쪼개져 버린다. 그럼 어떻게 돼? NaOH, 수산화 나트륨과 나머지가 뭐예요? 요거죠, 요거. 요게 나오지. 그죠? 그래서 뭐라는 얘기예요? 아주 고온의 금속화재, 이걸 금속화재라고 부르는데 이게 무슨 위험물이냐면 그래서 삼류 위험물이에요. 이 삼류 위험물이 나트륨에 불 붙었어요. 나트륨에. 여기다가 물 뿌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돼? 폭발이 일어나죠. 폭발. 왜? 나트륨이 물 분자, 이 너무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이 물이 내가 끓여서 물이 쪼개지지가 않잖아요. 이 물 자체를 쪼개버린다는 얘기지. 물의 결합을 깨뜨려서 수소가스가 나오더라. 그래서 폭발이 일어난다. 폭발. 그죠? 화재가 아니라 거의 폭발 수준의 반응이 일어나더라. 그러니까 이런 반응을 보면 여기 물과 만나면 안 되는 물질. 그게 몇 류 위험물이에요? 삼류 위험물이 금수성 물질이란 얘기예요. 물과 만나면 수소가스가 나와버린대. 그러면 거기다 물 뿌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험물을 나눌 때 성질별로 나눴는데 삼류는 물 뿌리면 안 되는 거. 그럼 여기는 물로 불 끄면 안 되겠구나. 뭐 다른 걸로 꺼야겠구나. 뭘로 불 꺼야 돼요? 마른 모래라든가 이런 것들로 덮어서 질식 소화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배우겠습니다. 자, 분자의 종류는 단원자, 이원자, 다원자, 뭐 고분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보시면 뭐 그죠? 우리가 <clears throat> 대기상에는 다 이런 식으로 존재하지. 그죠? 수소 요거 자체로 대기 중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수소는 하나의 이온을 가지고 있죠. 여기 뭐죠?
맨 마지막 전자를 가지고 있죠. 수소. 또 수소 하나가 뭉쳐서 요렇게 H2 상태로 존재를 하잖아요. 그죠? 요게 바로 수소 H, 그러니까 대기 중에는 요 상태로 수소, 산소, 염소 요렇게 H2, O2, Cl2 요런 상태로 존재를 하더라라는 얘기죠. 요렇게 결합을 해서 그 다음에 다원자 분자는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고분자는 이제 굉장히 많은 이런 그 뭐야 분자들이 이제 같이 붙어 있는 것들이죠. 고분자 화합물이라고 부르죠. 요즘에 불나면 위험한 게 뭐예요? 고분자 화합물들, 독성 물질이 많이들 배출이 되다 보니까 많이들 위험하다라고 보면 됩니다.